안녕하세요. 여기는 임시 숙소예요. 트럼프 지지자들이 방을 다 예약해서 딱 이거 하나 남았다는데요. 불도 깜빡거리고 어둡고 햇볕도 잘 안 들어와요. 기분 전환을 위해 일단 차를 마셔보기로 했습니다. 늘 가지고 다니는 간단한 다기와 차들이에요. 물론 찻잎들은 이것 말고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왔어요. <laughs> 그래도 오늘 마시고 싶은 차가 들어있는 박스를 열어봅니다. 우전이고요. 우리나라 해우스님이 만드신 거예요. 얘는 천지향, 향이 진짜 좋아요. 맛도 좋고. 철관음 한번 사봤어요. 어떤 맛인지. 여기서는 안 마셔봤거든요. 그리고 우리나라 황차와 보이차 엑기스를 모아서 만든 보이차고. 그냥 물에 타서 마시면 돼요. 편리해요. 얘는 봉황단총. 얘도 정말 향이 좋았죠. 영상을 찍은 것들은 연결을 해드릴게요. 얘는 백호은침, 그리고 광동단총, 그리고 이 아이는 궁정보이차예요. 아직 안 마셔본 아이들 샘플 다 모아봤어요. 제가 좋아하는 동방미인도 있고요. 뭔가 시원하게 상큼하게 기분 전환을 하고 싶을 때, 그럴 때는 제가 좋아하는 우전을 마셔봅니다. 우전은 녹차 중에서도 찻잎이 가장 어린 것들을 모아서 만든 차예요. 그래서 뜨거운 물을 사용하시면 금방 익어버리거든요. 한 김 잘 식히신 물을 사용하시면 이 어린 잎들이 다치지 않고 향과 맛, 탕색을 온전하게 보여드릴 수 있을 거예요. 세차를 해서 따뜻해진 잔에 찻잎을 잠시 두면 뚜껑을 열었을 때 그 향기가 정말 좋아요. 아직 물이 뜨거워서 다른 그릇에다가 옮겨 부었습니다. 붓는 과정에서 온도가 좀 내려가거든요. 좀 쏟아서 개완에 딱 알맞는 양이 되었네요. 아, 속상했는데 더 잘 됐지요? 화면을 보시면 잎이 우러나고 있어요. 지금은 그래도 좀 딱딱해 보이지만 곧 굉장히 부드러워져요. 보실까요? 아이들이 부드러워지고 있지요.
녹차나 우롱차 중에서도 발효가 적게 되어서 찻잎이 예쁜 아이들은 투명한 잔에 우리세요. 찻잎이 춤을 추는 모습이 굉장히 아름답거든요. 오늘은 개완을 찻잔으로 사용합니다. 개완 뚜껑으로 찻잎을 살짝 뒤로 밀면서 마시면 굉장히 편안하게 마실 수 있어요. 찻잎이 정말 예쁘게 우러났지요. 따뜻한 물을 계속 원하시는 만큼 부어서 드시면 됩니다. 물을 부을 때는 한쪽에 가만히 부어주세요. 물줄기의 속도나 물줄기가 거칠어지는 것은 여러분들의 호흡과 관계가 있어요. 호흡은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이 가는 길을 보여주고 있다고도 하지요. 오늘 여러분들의 물줄기는 어떠신가요? 좋은 날 되시고 또 뵙겠습니다.